안녕하세요. 네, 오후 늦은 시간에 저는 스노우플레이크에서 삼성그룹을 비롯한 제조그룹 지원하고 있는 지승헌입니다. 오늘 저희 PLM Best Practice Conference에서 만나 뵙게 되어 반갑고요. 어, 저희 스노우플레이크는 클라우드 기반의 데이터 플랫폼입니다. 효과적인 피엘엠을 위해서는 초기 개념이나 설계, 개발, 뭐 생산, 유통, 유지보수 서비스 등의 단계별 모든 데이터를 활용하는 게 필요하실 텐데, 이 중요한 데이터 활용에 저희 스노우플레이크가 어떻게 지원드릴 수 있을지 전반적으로 소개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스노우플레이크는 오라클에서 백이십 개 이상의 데이터베이스 특허를 보유하신 Exadata Performance Optimization 핵심 멤버들이 창업한 회사입니다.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저희 창업자분들이 오라클 래리 엘리슨 회장님한테 클라우드 베이스의 디비엠에스로 아키텍처를 변경하는 발전 방향을 제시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거절당하셨답니다. 네, 그래서 이천십이 년도에 그 창업을 결심하시고 초기 펀드를 투자 받으셔가지고 네, 삼 년 동안 그 초기 투자금 펀딩을 받고 삼 년 동안 비밀리에 플랫폼 개발을 하였고, 이천십오 년도에 플랫폼을 출시하시면서 본격적인 비즈니스를 시작하였습니다. 매년 이백 퍼센트가 넘는 그 급격한 성장을 바탕으로 저희가 이천이십 년 구월에 뉴욕 증시에 역사상 소프트웨어 기업 중에서 가장 큰 아이피오로 기록이 됩니다. 혹시 뭐 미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저희 그 이때 저희 스노우플레이크 상장할 때 관심을 많이 가지셨던 분들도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네. 이런 성공을 바탕으로 저희가 이십일 년도 십일월에 한 일 년 육 개월 전 정도 됐네요. 네. 한국 지사를 설립했고요. 지금 현재 한국에서 스노우플레이크 직원이 한 사십여 명 정도 준비됐는데 이 멤버들이 지금 한국 시장의 고객분들을 지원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 스노우플레이크는 지속적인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어, 작년 실적 기반으로 저희 매출액이 약 이 billion 달러, 한국 돈으로 하면 약 이조 육천억 원 정도 되겠네요. 네. 전 세계 고객사 숫자가 한 칠천팔백여 개사, 그리고 연간 일 밀리언 달러, 백만 불 이상을 저희 스노우플레이크에 사용하고 있는 고객사 숫자가 삼백삼십 개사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성장은 높은 고객도, 고객의 만족도를 기반으로 해서 됐다고 성-, 생각하는데요. 기존 고객의 사용자 만족 점수인 저희 엔피에스, Net Promoter Score가 저희가 칠십이 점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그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기업이자 수많은 매니아층을 보유하고 있는 애플이 사십칠 점이고요. 대한민국 최대 기업이자 저희 고객사이신 삼성전자가 육십칠 점입니다. 근데 저희 스노우플레이크는 소프트웨어 기업 중에서 최고 수준인 칠십이 점으로 엔피에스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의 전반적인 평가뿐만 아니라 전문적으로 데이터를 다루시는 엔지니어, 개발자, data scientist 분들에게 공신력 있는 평가위원으로 참조되는 디비엔진스에서 스노우플레이크가 이십일 년과 이십이 년 연속으로 올해 디비엠에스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런 결과는 올해 삼월 기준으로 약 사백십 종의 시스템 중에서 십일 위로 분석 플랫폼 중에 일 위, 클라우드 기반의 데이터 플랫폼 중에서도 일 위를 바탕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우측의 그래프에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스노우플레이크가 가장 높은 점수로 인정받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왜 스노우플레이크가 경쟁사들에 비해서 월등한 평가를 받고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네. 데이터 클라우드 분야 에스아이 컨설팅 전문 기업으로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주요 클라우드 데이터 플랫폼을 대상으로 벤치마크 성능 테스트를 수행하는 HashMap의 비교 자료를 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 평가에서 육십 점 만점에 네, 가장 높은 오십오 점, 그리고 기술 평가와 비즈니스 평가에서도 가장 높은 오십 점과 사십사 점을 받아서 전체적으로 백육십오 점 만점에 백사십구 점으로 가장 높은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평가 점수뿐만 아니라 한국 고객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비용 측면에 있어서 네, 동일 성능 기준 이십 달러의 비용으로 네, 경쟁사들과 크게 차이나는 비용 효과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스노우플레이크가 왜 이렇게 좋은 평가들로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지 이유들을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데이터들을 많이 활용하시던 데이터 웨어하우스들은 그 현재 복잡한 비즈니스 환경에 잘 맞지 않는 이유들이 조금 있었습니다. 네. 데이터 보안, 인프라 관리에서 사람의 수동 개입이 많아서 전문가 없이는 유지하기가 매우 어렵고 복잡한 문제가 있었고, 또 다양한 workload를 실행하는 데 있어서 네, 여러 플랫폼으로 데이터가 이동돼야 되고, 그를 통해서 파이프라인이 매우 복잡해지면서 데이터 silo가 야기되는 문제점이, 문제점들이 있었습니다. 또 여러 조직 간에 데이터가 공유가 되려면 데이터가 복제되거나 이동돼야 되므로 보안 이슈가 발생되는 문제도 있었고요. 네. 제한적인 인프라 확장성 문제 때문에 유연하지 못한 문제들로 그 확장성과 탄력성이 부족해서 사용자의 비즈니스 요구에 빠르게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용량 기반의 그 과금 체계는 다이나믹하게 변화하는 비즈니스 요구사항에 비용 효율적으로 대응하지 못하는 활용에 어려움이 있는 문제점들이 있었습니다.
저희 스노우플레이크의 창업자분들이 플랫폼 설계 단계부터 이런 여섯 가지 주요 문제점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설계를 하셨다고 합니다. 고객의 데이터 플랫폼 인프라 아키텍처는 단순화되어야 하고, 이를 바탕으로 이제 SaaS 기반이어서 또 사용할 수, 쉽게 사용할 수 있게 제공되어야 한다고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또 다양한 데이터 workload를 하나의 플랫폼에서 지원함으로써 각종 workload에 따라 솔루션을 분리할 필요가 없도록 했습니다. 또 데이터를 복제하거나 이동하지 않고도 공유할 수 있도록 설계하면서 클라우드의 장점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도록 native architecture로 구, 구현하면서 무한 확장성과 실시간 탄력성을 제공하도록 했습니다. 비용 측면에서도 사용 기반의 과금 체계로 가장 합리적이고 비용 효율적인 과금 정책을 정했습니다. 스노우플레이크 데이터 클라우드는 cloud native architecture의 고성능 디비엠에스를 기반으로 데이터 warehouse, data lake까지 커버함으로써 정형, 반정형, 비정형, 스트리밍 등 모든 데이터를 통합 관리할 수 있는 싱글 데이터 플랫폼입니다. 또 이를 바탕으로 제한 없는 데이터 공유와 통합 분석, 무한 성능 및 확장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저희 스노우플레이크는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클라우드 시장 점유율 가장 높은 삼 사 에이더블유에스와 엠에스 애저 그리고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 상에서 서비스되고 있습니다. 스노우플레이크의 아키텍처는 centralized storage와 완벽하게 분리되어 구동되는 multi-cluster compute, 그리고 모든 요소를 관리하고 기능을 지원하는 클라우드 서비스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데이터 저장 영역인 centralized storage는 column 디비로 평균 팔십 퍼센트의 압축률을 보여줍니다. 즉, micro partition으로 column 최적화를 통해서 저장 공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특허를 보유한 메타데이터 관리 방식으로 효율적이고 빠른 성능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자동으로 데이터를 암호화하고 time travel, zero copy cloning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Multi-cluster and shared data 형태로 독립적으로 구동되는 compute 영역은 가상화 computing power로 업무별, 목적별, 사용자별로 개별적 compute를 작동합니다. 필요에 따라서 on, off가 가능하고 복잡한 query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scale up으로 computing power를 올리고 병렬 처리를 위해서는 scale out으로 추가 computing 자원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비용은 사용한 시간만에만 과금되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컴퓨팅 노드에 대해서 설명드릴 예정인데요. 저희 컴퓨팅 노드 사이즈는 누구나 알아보기 쉬운 예, 티셔츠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X small부터 곧 출시될 식스 엑스 라지까지 scale up으로 computing power를 필요에 따라서 두 배씩 올릴 수 있습니다. 여러 업무의 동시 처리가 필요할 경우에는 컴퓨팅 노드를 동일한 노드를 scale out으로 붙여서 늘릴 수 있습니다. 이 장표에서 저희 컴퓨팅 노드의 사이즈와 처리 시간, 비용에 대한 예시를 보실 수 있는데요. 네. 일억 건의 데이터 처리에 X small로 십이 분 오십팔 초가 걸리는 데이터 분석건이 있었다고 예시를 들었을 때 large, 어, small로 올릴 경우에 large로, medium, large로 올릴수록 computing power가 정확하게 두 배로 올라가면서 비용도 정, 아니, 그 처리 속도도 정확하게 절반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이를 바탕으로, 어, scale up으로 같은 비용으로 훨씬 더 빠른 처리 결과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 네. 참고로 저희 이제 X 라지부터 쓰리 엑스 라지까지 이 비용이 이렇게 상승하게 되는 건 이 query가 일 분 under의 처리 시간을 보였기 때문인데요. 저희가 초단위 과금이긴 하지만 처음에 computing power를 on 했을 때 일 분 과금된 이후에 초단위로 과금되기 때문에 X 라지부터 쓰리 엑스 라지까지 비용이 상승하는 걸로 보이는 건 일 분 미만의 처리 결과를 보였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이런 query들이 다 일 분 이상의 처리 결과를 보였다면 다 동일한 비용 수준의 그래프가 그려졌을 걸로 보여집니다. 이런 성능 확장성으로 여러 업무를 비즈니스 환경에 맞춰서 scale up을 통한 단일 업무 성능 향상을 시키고 scale out을 통해서 병렬 업무 동시 처리가 가능해져서 뭐 데이터 batch 업무라든지 아니면 BI 분석, data science 업무, 어, 개발 데이터 등 모든 데이터 처리 업무를 성능과 비용 효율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기능에 대한 management를 스노우플레이크의 특허 기술이 적용된 브레인, 어, 클라우드 서비스 영역에서 전체적으로 컨트롤하게 됩니다. 인프라, 보안, 사용자 계정, 예, transaction, 메타데이터, 데이터 sharing 등 모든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스노우플레이크가 자랑하는 기능 중에 하나가 데이터 sharing인데요. 스노우플레이크의 데이터 sharing은 기존의 데이터를 복제하거나 이동함으로써 발생되는 동기화 지연 문제나 운영 시스템 부하 걸리는 현상 또는 많은 비용이 발생되고 운영에 복잡화되는 현상, 그리고 그에 따른 장애가 발생될 수 있는 이런 대응 문제 등 여러 문제점들을 데이터를 복제하거나 이동하지 않고 안전하게 공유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이 스노우플레이크의 특허 기술 중에서도 가장 자랑할 만한 기술이라고 저희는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 sharing이 스노우플레이크를 통해서 원활하게 이루어지면서 이렇게 visualizing된 화면처럼 저희 스노우플레이크 고객사들이 협력사 또는 파트너사를 통해서 그 비즈니스 경쟁력을 강화하는 그 visualizing 장면을 보고 계시는데요. 저희는 이렇게 데이터 sharing을 통해서 만들어진 시스템을 데이터 클라우드 ecosystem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무리 좋은 스노우플레이크라고 해도 우리나라 고객분들은 보안 문제를 많이 걱정하시는데요. 스노우플레이크는 고객사의 데이터가 얼마나 중요한 자산인지 알고 있고 또 그렇게 중요한 데이터를 처리하기 때문에 업계 최고 수준의 보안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모든 통신 구간의 암호화, 그리고 저장 영역의 암호화, 그리고 에스에스오, multi-factor 등 강력한 인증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모든 액션에 대한 audit 기능, 그리고 role-based access control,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안전하게 복구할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그 우리나라 금융권에서는 클라우드 서비스 provider의 안정성 평가를 수행해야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시는데요. 네. 저희가 최근에 유월 초에 그 우리나라 금융보안원이 진행하는 안전성 평가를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이미 제이피모건 체이스, 뭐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등 글로벌 최대 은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글로벌하게 스노우플레이크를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이번에 이 안전성 평가를 저희가 완료했기 때문에 많은 국내 금융기관과 핀테크 업체들이 저희 고객사가 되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희 비즈니스 생태계가 끊임없이 확장되고 있습니다. 여러 alliance 협력사들을 보고 계시는데요. 만약에 뭐 고객사분들께서도 여기 계시는 수많은 그 뭐 세일즈포스라든가 태블로, 서비스나우 뭐 이런 여러 연계돼서 쓰실 수 있는 솔루션이 있다면 스노우플레이크와 함께 연동해서 사용하시면 더 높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 스노우플레이크는 고객사와 협력사, 파트너사들이 데이터를 거래하고 공유할 수 있는 marketplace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천팔백삼십팔 가지의 live dataset, 그리고 dataset practice, 데이터 모델, 포트폴리오, 데이터 서비스들이 삼백구십여 provider들 통해서 게시되고 활발하게 상호 공유, 활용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주요 고객사 소개 장표입니다. 네. 유통, 디지털, tech 기업들부터 시작해서 지금 금융 제조 쪽으로 많이 확대되고 있는데요. 관심 있으실 만한 내용 하나 더 말씀드리면 어, 오늘 세미나에서도 다른 발표자분께서 챗지피티 얘기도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챗지피티뿐만 아니라 뭐 그림을 그려주는 인공지능 달리투, 그다음에 가상 로봇 인공지능 서비스 로보스모 등을 생-, 서비스하고 있는 생성 에이아이 회사 오픈 에이아이가 저희 스노우플레이크를 데이터 warehouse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오픈에이아이한테 저희가 그러면 스노우플레이크를 선정하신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스노우플레이크를 사용하고 있는 이유는 어, 다양한 데이터 소스들을 쉽게 통합할 수 있고, 스노우플레이크가 복잡한 데이터 query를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해서 오픈에이아이의 데이터 분석 작업을 적합하다. 그리고 또 스노우플레이크의 보안 기능이 오픈에이아이의 중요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어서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피엘엠이 아무래도 이제 제조 산업과 연관성이 높아서 오늘 참석하신 분들도 대부분 다 제조 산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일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그래서 글로벌 제조 고객사들을 몇 군데 뽑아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에서 관심 많으실 반도체 기업인 마이크론에서는 네, 데이터가 매년 삼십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는데 제조 과정의 데이터 활용을 통해서 수율을 조금만 개선해도 큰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조업에 종사하시는 고객분들이 더 잘 아실 텐데, 제조업은 당연히 다른 산업에 비해서 더 각 회사별로 개별적이고 좀 더 특화된 제조 환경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생산하는 제품이나 기술 수준에 따라서 뭐 원자재, 부품, 공급업체, 고객사 등의 주요 요소들이 많이 다를 수밖에 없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뭐 PLM, 이알피뿐만 아니라 뭐 supply chain management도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고, 또 공통적인 요소들로 표준화하거나 플랫폼화하기가 많이 어려운 현실입니다. 스노우플레이크는 이러한 사용 사례 및 시스템의 유기적인 데이터 연계를 통해서 제조 프로세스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데이터 플랫폼입니다. 계획 수립 단계에서부터 네, 예측, 소비자 동향, 거시경제 및 시장 재무, 경쟁업체 정보 등을 풍부한 데이터를 기존 수요 계획에 쉽게 통합해서 보다 완전한 수요 상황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노우플레이크는 운송 가용성, 뭐 속도 및 예상 비용, 그다음에 지속 가능성, 원자재 비용 등 공급업체 위험에 대한 공급망 가시성을 개선해서 소싱 프로세스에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또 제조 프로세스 전반에 걸쳐서 데이터를 연결하는 기능으로 뭐 수율 및 품질 관리를 지원합니다. 많은 제조업체가 스노우플레이크의 직접 데이터 공유 기능을 사용해서 품질 데이터와 같은 공급업체의 데이터를 보다 원활하게 통합하여 생산 문제를 해결하고 개선하고 있습니다. 적시 배송 보장, 뭐 신속 주문 처리는 모두 통합 공급망의 일부죠. 네, 스노우플레이크는 신속한 데이터 분석 기능을 통해서 상품 배송을 개선할 수 있는 손쉬운 수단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서비스에 있어서도 스노우플레이크는 아이오티 데이터에 대한 강력한 지원 기능을 통해서 판매 후 서비스 관리를 손쉽게 지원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여러 비즈니스 기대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뭐 피알, 그 PLM, 이알피, 씨알엠 등 여러 내부 데이터와 또 외부 소스 데이터를 연계, 통합해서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어야 하고, 이를 손쉽게 지원하는 파트너 네트워크와 플랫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이크론 사례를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마이크론뿐만 아니라 수많은 글로벌 제조 고객사들이 on-premise 환경에서 사용하던 데이터 warehouse를 저희 스노우플레이크로 전환해서 효과를 보고 계신데요. 마이크론도 그 테라데이터로 오백 테라의 데이터 warehouse를 운영하시면서 겪었던 많은 문제점들이 있으셨다고 합니다. 이런 문제점들을 스노우플레이크에서 시간을 단축하고 인력을 절감하고 downtime을 감소시키고 결정적으로 웨이퍼 수율 개선을 위한 머신러닝을 적용해서 큰 효과를 얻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허니웰 사례를 한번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허니웰은 천팔백팔십오 년에 설립돼서 우주항공, 자동제어, 특수화학 등의 다양한 분야의 제품 제조 및 관련 솔루션을 공급하는 포춘 백 대 기업이라고 합니다. 이 허니웰이 삼백오십만 개 이상의 스큐, 즉 재고관리 단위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생산 및 관리 프로세스가 복잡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 상황에서 공급망과 생산라인 절반에 걸, 전반에 걸친 데이터의 실시간 통합 관리를 통해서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이 가능해졌다고 저희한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에어컨의 원조이자 냉장고 등의 유명 제조사면서 cold chain 솔루션으로 유명한 캐리어는 이알피 시스템을 통합하고 고객 및 주요, 데이, 주요 파트너와 데이터 sharing을 통해서 데이터 기반 협업이 가능해지면서 전반적인 운영 속도 개선 효과를 얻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난 사월 초에 한국타이어에서 게재하신 기사 내용입니다. 알앤디, 개발, 생산부서의 데이터와 외부 데이터를 통한 통합 분석하기 위해서 에이더블유에스와 저희 스노우플레이크를 선택하셨고, 이를 통해서 데이터로 일하는 문화를 정착시키고 요즘 화두가 되고 있는 전기차 타이어 품질 강화나 이런 걸 통해서 모빌리티 경쟁력을 확보하겠다고 발표해 주셨습니다. 지난 사월 달에 저희가 또 Manufacturing Data Cloud라고 해서 제조 데이터 클라우드를 런칭을 했는데요. 네. 산업 특화 데이터 클라우드 시리즈를 저희가 계속 발표하고 있는데 금융에 의해서 이어서 여섯 번째로 발표했습니다. 이번에 선보인 제조 데이터 클라우드를 통해서 기업들은 아이티나 어, 스마트 기계 및 센서 데이터를 포함하는 운영기술 데이터를 통합하는 스노우플레이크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사전에 구축된 파트너사 솔루션과 어, 미리 개발되어 있는 템플릿들 등을 사용해서 스노우플레이크 데이터 클라우드 instance를 바로 시작하고 제조산업 분야에 관련된 다양한 활용 사례를 지원하는 업종별 애플리케이션 dataset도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여태까지 제가 설명드렸던 내용처럼 그 들으시고 관심 있으신, 스노우플레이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어떻게 스노우플레이크를 검토하거나 한번 써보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저희 스노우플레이크 홈페이지나 어, 제조 데이터 클라우드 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기본적으로 저희 무료 크레딧을 사백 불 그리고 삼십 일 동안 free trial license를 체험하실 수 있도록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데이터 플랫폼을 좀 사용할 줄 안다 하시면 바로 한번 다운받아 사용해 보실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간단한 교육들을 받아보시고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만약에 기업 고객분들께서 나뿐만 아니라 우리 팀원들하고 같이 한번 스노우플레이크에 대해서 뭐 온라인 데모라든지 아니면 hands-on lab session이라든지 아니면 뭐 웨비나를 참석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공식적으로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해 주셔도 되고요. 다만 이게 이제 본사에서 운영하시는 거라서 영어로 진행되는 게 대부분이라서 불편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스노우플레이크 코리아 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 스노우플레이크가 제공드리는 여러 세미나, 뭐 hands-on session이나 방문 세미나, 그리고 또 피오씨도 지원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마지막 장표입니다. 네. 저희 마케팅팀에서 네, 설문에 응답해 주시는 분들한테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드리고 저희, 저희가 진행하는 퍼블릭 세미나 정보 등도 메일로 알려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참석자분들은 뭐 이 행사 이후에 아마 저희가 이 장, 이 자료를 다 공유해드릴 예정으로 알고 있는데요. 향후에라도 내용 받으시고 이 설문에 참석해 주-, 참여해 주시면 저희 마케팅을 통해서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스노우플레이크에 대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오늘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